가는 가마야라. 가는 가마? <laughs> 가마 타는 가마가 아니라 말에 멍에를 메었다. 그러니까 딱 해서 옆에 가서 이제 씌워놓은 거죠. 이제 출발하려고. 맹자 전, 전, 전상, 전상부하고 후상무하시니라. 맹자는 앞에는 아버지를 상을 치러, 후에는 상모, 어머니 상을 치렀느니라. 유는 과연 넘칩니다. 언기, 후모, 박부. 어머니 상은 잘 해놓고 아버지 상은 박하게 했으니 이게 이제 장창이 보기에는 지가 아이산 편이 아닌다는 거죠. 낙은 응사, 응한다는 얘기다. 그래, 그 노평공이 만나러 간다고 해놓고는 안 갔어요, 이제. 그러니까 압정자 입선활 군이 해, 해위 불견 맹가야 있고 왈 혹이 고과인왈 맹자지 후상이 유전상이라 할 때 시로 불왕견냐 불왕견냐고라 왈 아지 있고 군소위 유자 전이사요 후이 대부며 전이 삼정이요 후이 오정이라. 뒤에 보겠습니다. 압정자는 제자, 맹자 제자 중에 뛰어난 제자들이 몇 사람 있어요. 만장이니 뭐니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압정자라는 사람이 입현. 요건 이제 왜 그러냐면 임금을 만났으니까 아산한 거잖아요. 그래서 현이라고 안 쓰고 현으로 쓴 거예요. 읽는다. 임금을 찾아간 거예요. 왜 우리 선생님 만나 뵈러 간다더니 왜 안 오셨습니까? 라고 직접 찾아갔어요. 군이 임금께서 해의 불견 맹가야. 그러니까 자기 선생님이지만 임금 앞에서니까 이름을 불러준 거죠. 어찌해서 이 맹가, 우리 선생님 맹가를 불견 안 만나셨습니까? 찾아간다고 그러시더니, 그러니까 왈, 이제 임금이 노평공이 얘기한 거죠. 혹이 고과이나. 혹, 혹은 누구예요? 앞에 그 장창이라는 사람이에요. 그 해신 옆에 있는 신하인 장창이 고과인왈. 과인은 임금이 자신을 말하죠. 과인이라고 그러죠. 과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맹자지 후상이 전유전상이라 할세. 맹자의 후상 뒤에 그 어머니 상이 앞, 앞에 있던 아버지 상보다 더 낫게 잘했다는 거 할세. 시로 이런 까닭으로 그런 시는 불왕견. 내가 그래서 아, 그 사람 예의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그러길래 찾아가서 보지 않은 겁니다. 않은 거다. 말하지. 그래, 뭐, 뭔가, 무슨 얘기인가.
군, 그러니까 이제 압정자가 말하죠. 군소의 유자는 전이사요 후의 대입니다. 임금께서 이른바 넘친다고 하는 것, 앞에 한 것보다 규모를 달리하고 한 것에 대해서 하신 모양인데, 여기 설명해 주세요. 앞에는, 앞에 전상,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는 선비로서 한 것이고, 선비의 예로서 한 것이고, 후의 대, 뒤에는 대부가 되었으니까 대부의 상으로 한 것이다. 전이 삼정이요. 앞에는 세 개, 이건 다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삼정으로 했는데, 그 뒤에는 이 오정, 오정으로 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그러니까 왈, 이, 저, 물어요. 그래서 임금한테는 왈, 불, 아, 그런 건 아니다 하면서, 그러니까 두 가지를 물은 거죠. 하나는 아, 밑에 앞에는 선비로서 한 거고 뒤에는 대부로서 했고, 그 다음에 그 대부의 예인 삼정으로 하고 오정으로 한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니까 왈 부라, 그거 가지고는 또 얘기 안 하면 이래요. 위 관과 의금지 미안이라. 부는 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위 관, 관과 곽이 다르죠. 관은 네, 속에 내관, 외관이라고 합니다. 관을 그냥 하나 쓴 게 아니라 옛날에 귀족들이나 관 하나 하고 바깥에 또 관을 또 외곽을 썼어요. 그래서 안에 한 걸 관과 곽이, 곽, 그리고 의금, 그 수의라든가 거기 뭐, 뭐 이불 덮는 그 이런 것의 아름다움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말, 비소유야, 그러니까 그, 그것이 왜 그 예전에는 막 허름한 걸로 하고 지금은 잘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한 것이다. 그러니까 압정자가 왈, 비소유야. 이건 이른바 넘친 것이 아닙니다. 넘치게 옛날보다 넘치게 한 게 아니라 빈부부동이 아니이다. 가난한 때와 부자인 때가 서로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도 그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상례는 상례하고 제례는 달라요. 예를 들어서 상례는 자식의 벼슬을 가지고 한다고 해요. 아버지가 그냥 평민이라도 자식이 대부면 대부의 예로 장사를 지내요.
그래야 되겠죠. 자기가 주체예요. 상례, 상례의 주체는 돌아가신 분이 아니라 살아있는 아들이 훌륭하게 돼서 높은 벼슬을 하고 있으면 그 벼슬이 한 사람의 예로다가 아버지를 모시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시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분의 직책으로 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냥 대부가 아니었으면 형님 그냥 선비였으면 선비의 예로 그냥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왜냐하면 받는 분이 그걸 받아야 되니까. 보내는 거는 내가 보내는 거기 때문에 자식의 위치를, 지위를 가지고 상례를 행하고 제례는 당신 본 돌아가신 분의 직책으로, 직위로 갑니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아, 아이고, 시간이. 아, 그래서 여기 이제 압정자, 어, 주자주 보세요. 압정자는 맹자 제자야 아니라, 이 초반부에는 제가 좀 그 주자주를 이렇게 좀 잘 읽어보고 봐드리려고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넘어갈 때는 본문만 읽고 훌훌 넘어갈 수도 있는데, 사오 노나라에서 그 벼슬을 했어요. 삼정과 오정이 나오잖아요. 삼정은 사제례요, 오정은 대부제. 삼정은 정자는 솥이에요. 솥. 발이 세 개 달린 걸 그 정이라고 그러는데, 옛날에 제, 제물 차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선비에게는 제물 차려놓는 게 한 세 가지 중요한 걸 했는데, 대부일 때는 다섯 가지, 천자일 때는 아홉 가지. 그건 뒤에 내 다른 보충자료 설명을 또 드릴게요. 그래서 어, 대부의 제례라. 압정자. 근데 여기서 물론 이제 제례도 되지만 사실은 상례지, 상례, 제례라기보다는 여기서는요. 실제로는 그, 어, 상을 그렇게 대부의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상을 오정으로다가 한 거예요. 맹자 아버지는 그런 벼슬을 안 했잖아요. 예. 그러나 나중에 진짜 제사 지낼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죠. 자, 여기 보세요. 압정자 현 맹자와, 압정자가 그리고서는 맹자님을 찾아왔어요. 임금을 먼저, 임금이 오신다더니 왜 안 오시냐 그래가지고서 아마 이 압정자를 보내왔나 보죠. 그러니까 이제 돌아와서 어, 선생님한테 고하는 거예요. 극이 고어군하니 군이 위일에 위 내견야러시니 쾌인유 장창자 저군이라. 극은 사람 이름입니다. 누구예요?
누굴까요?
박정자.
악정자죠. 악정자가 맹자를 뵙고서 말씀드리기를. 그러면서는 자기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극이, 제가 제 이라는 이름이 극인데, 극이 고군 임금에게 가서 고했습니다. 왜 어째서 안 오셨습니까? 라고 고하니까 임금이 우이 내견냐. 원래는 내견 내 와서 보려고 했는데 그런 거예요. 내견자라시. 회인 유장창자, 회인 가운데 옆에 있는 측근 신하의 가운데 장창이라는 자가 저군 임금을 막았습니다. 가지 마십시오. 내 앞에 말한 거죠. 그 맹자 보러 가십니까? 아, 그 사람이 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만나러 가지 마세요. 이렇게 막았다는 말이에요. 그 얘기를 이제 맹자한테 직접 전해드린 거죠.